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말씀 창세기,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한 절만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은 나팔절입니다. 추분이기도 하고요. 네, 이제 따뜻했던, 더웠던 그런 여름은 지나가고 이제 결실의 튼튼한 알곡이 여물어진 그런 가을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야곱에게 복을 주신다는 그런 삼십오 장, 창세기 삼십오 장 말씀인데요. 오늘 제목은 벧엘로 올라가, 벧엘로 올라가자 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벧엘로 올라가자. 창세기 말씀, 자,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아버지와 형을 속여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야곱은 형의 노를 피해 하란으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피신 중에 루스라는 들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고 그 받은 바 은혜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서원하기를, 하나님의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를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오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진실했습니다. 그가 하란에서 외삼촌을 무사히 만나게 하셨고 그 외삼촌 집에서 그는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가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에 외삼촌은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여 취하였으나 오히려 큰 부자가 되게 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 말씀, 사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야곱이 스스로 고백하기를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삼십이 장 십 절, 삼십이 장 십 절을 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루었나이다 라고 한 대로 하나님은 야곱에게 신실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이 돌아오는 길에서 야곱이 돌아오는 길에서도 라반에게 야곱을 해치지 못하게 했으며 분노에 쌓여있던 형의 마음을 녹여 형의 마음을 녹여 야곱을 기쁨으로 영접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아무것도 시행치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 벧엘로 올라가라고 명령했습니다. 이 명령을 받은 야곱은 벧엘로 올라가자고 그 가족에게 제안하였습니다. 이 본문을 통하여 오늘 우리는 벧엘로 올라가자란 제목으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첫 번째 볼까요? 세겜으로 간 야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야곱을 따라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무사히 돌아와서 에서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극적인 상봉입니다. 그리고 에서는 아버지가 계신 세일로 가기를 청하였으나 그는 어린 자식과 양떼, 소떼를 빙자하여 천천히 가겠으니 그들을 먼저 가라고 하였고, 에서가 그러면 수명의 종을 남겨두겠다고 하였으나 그것도 거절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그는 형 있는 곳으로 가지 아니하고 도리어 숙곳으로 가서 거, 거기서 집을 짓고 짐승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습니다. 그곳은 세일과 반대되는 곳입니다.
세일과 반대되는 지역으로 짐승의 우리란 지명을 가진 곳입니다. 곧 야곱은 짐승 우리로 갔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다시 세겜으로 갔습니다. 아마 그때는 환도뼈도 다 나은 줄로 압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밭도 사고 장막을 치고 그곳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아마 그곳에서 십 년쯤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딸 디나가 그 성을 구경하러 나갔다가 세겜 추장 하몰의 아들에게 추행을 당하게 되었고, 또 하몰이 야곱에게 딸 디나를 잡으러 청혼을 함으로 야곱의 아들들이 저들에게 할례를 받았을 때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성의 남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저들의 보복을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저들을 향하여 세겜을 떠나 벧엘로 올라가라고 명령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따르면 야곱은 돌아와서 반드시 벧엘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숙곳을 거쳐 세겜으로 갔습니다. 즉 하나님의 집으로 갔어야 할 야곱이 짐승의 우리로 갔으며 죄악의 땅 세겜으로 갔던 것입니다. 배은망덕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의 서원이나 하나님의 축복을 잊어버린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보다 자기의 병든 처지나 가족 그리고 짐승들에 대한 애착이 더 컸던 것이며, 세 번째는 하나님 섬김보다 인간의 편의만 도모하여 안일과 만족에 급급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숙곳이란 세겜은 야곱의 거할 곳이 아닙니다. 세겜은 애굽에 거할 곳이 아니고 그런 곳에 빠져 있는 야곱을 그곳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하여 그곳에서 수치를 당하여 화를 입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속히 떠나게 했습니다. 야곱이 거할 것이 못됐습니다. 세겜이라는 곳에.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나 서약을 저버리고 자신의 유익과 안위를 위하여 세속적 번영과 안녕을 추구하여 숙곳으로나 세겜으로 향하고 거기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속히 벧엘로 올라갑시다. 그럼 벧엘은 어디일까요? 벧엘이, 벧엘이 어디인지 살펴봅시다. 이 벧엘은 야곱이 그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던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셨던 곳이요, 거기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던 곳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 서원을 했던 하나님의 선이요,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요, 하나님의 음성이 나타났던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주어진 땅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반드시 이 벧엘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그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배워야 합니다. 그는 벧엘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보호의 약속, 축복의 약속, 돌아오게 하실 약속을 받았고 그 약속대로 다 성취되었기에 그는 반드시 그곳에서 하나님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반드시 그 서원을 이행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올라가야 합니다. 즉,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섬기기 위해서 가야 하고 또 돌을 세우고 제단 쌓던 곳에 여호와의 제단을 세우기 위해서 가야 합니다. 뭐라고요? 제단 쌓던 곳에 여호와의 제단을 세우기 위해서 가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그는 그곳에서 반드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야곱처럼 반드시 벧엘로 올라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에서 구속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나 그 하나님께는 나아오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려울 때는 온갖 것을 다 서원합니다. 이번만 도와주시면, 이번 일에만 해결을 주시면 어떻게 하겠다고 약속하지만 그대로 시행치 않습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은지, 우리는 베델의 삶을 살고 있는지 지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이 베델의 삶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입니다. 서원을 이행하는 삶입니다. 곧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삶이요, 바치며 헌신하는 삶입니다. 반드시 거기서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도 지금 벧엘로 올라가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나태한 예배의 삶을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어떻게 벧엘로 올라가려면 준비해야 하겠습니까? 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그런데 여기 야곱은 벧엘에 올라가기 위하여 가족이 소유하고 있는 이방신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거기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몸도 성결케 하고 옷을 갈아 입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벧엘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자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첫째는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십계명에도 우상을 경계했으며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언제나 우상을 버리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가질 수 있는 우상을 라헬이 가진 드라빔이요, 또 야곱의 종들이 섬기는 신들이요, 또 세겜성에서 약탈한 물건들입니다. 즉, 첫 번째 우상은 탐심인데 당시 드라빔은 신상을 새긴 인장 같은 것이요, 즉 상속을 얻는 중요한 증표라고 합니다. 그러니 물질에 대한 탐욕입니다.
탐심은 곧 우상숭배요. 이방행위 곧 불순종, 곧 거역과 고집이 우상숭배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이런 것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정결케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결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피가 손에 가득한 이스라엘의 기도를 더 이상은 듣지 않겠다고 하였으니 거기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정결하시기 때문에 죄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아이성의 실패의 원인도 부정함이 없습니다. 아간을 처리한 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모세에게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정결은 하나님 만나는 자의 성결 요건입니다. 그리고 옷을 갈아입는 것은 도덕적, 영적 정결 상태를 말합니다. 즉, 옷은 성도의 행실인데 행실을 바꾸란 말이니 회개입니다. 생활의 전환입니다. 현재의 삶과 신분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삶으로 전진을 위한 결단을 하라는 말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파란만장했던 야곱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온갖 괴로움 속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그 언약을 되새기며 다시 한번 생애 전환의 결단을 추구하는 말씀입니다.
즉, 지금까지 모든 것과 지금까지 모든 것과는 달리 방향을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아가기 위해서는 방향 전환이 필요합니다. 방향 전환이 필요합니다. 죄악의 처소로 나갔던 발걸음을 은혜의 처소로 돌려야 합니다. 어중간한 회색의 신앙의 사각지대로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화가 있는 은혜의 제단으로 교회로 삶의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짐승을 치며 구른내 나는 속곳에서 구른내 나는 속곳에서 이방 추장 세겜에서 추행을 당한 더러운 처지에서 속이고 살인하던 세겜으로부터 거룩하고 참사랑이시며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 전환이 늦으면 늦을수록 피해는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우리에게 나타나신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시고 지금까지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서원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기기 위하여 그에게 제단을 쌓기 위해 그에게 봉사를 위해 벧엘로 올라가야 하겠습니다. 우상을 성결한 의복으로 갈아입고 우린 벧엘로 올라가야 합니다. 삶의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벧엘로 올라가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